학술대회에서 우수 논문을 받아서 어, 이 기쁨을 함께하겠습니다. 박수.
대학교 창의융합학과 대학원 그 이종희 교수님 밑에서 배우고 있고 지금 전자통신연구원에서 위촉연구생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
음, 음, 아, 음, 아, 그러시군요.
이 년 차예요.
아,
저는 한밭대학교 창의융합학과 석사 이 학년 박현지고 지금 저도 똑같이 전자통신연구원에서 위촉연구원으로 연구하고
아,
<laughs>
있어요.
아, 그렇군요. 받았을 때 어떤 소감이 어땠는지, 수상 소감?
일단 받았을 때 안, 안 낼 것 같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왜냐면 그 발표장에 가서 발표를 했었는데 다들 너무 자료가 되게 괜찮더라고요.
음, 음,
그래서 아, 좀 떨기도 했고 제가 그렇게 큰, 나름 큰 데서 발표를 하는 게 처음이어가지고 막 목소리도 떨리고 막 엄청 긴장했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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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아마 논문 내용이 좋은 게 더 컸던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원래 같은 분야에서 저도 한 명만 뽑는 줄 알고 그냥 뭐 받아도 성지나 아니면 다른 분이나 뭐 이렇게 받으실, 받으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결과 보니까 둘이 같이 받아서 저는 그 파트에서 제일 마지막
음, 음,
음.
음,
발표자였는데 시간이 너무 모자라가지고 그 직전에 되게 떨면서 했었는데 그래도 그 잘했던 것 같아요.
음, 음. 아, 그럼 부상은 뭐,
<laughs>
아, 받은 거요.
예, 부상으로 뭐 받은 건
그 상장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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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저희도 살짝 상금 기대했는데.
누구와 함께 기쁨을 나눴, 나눴어요? 가장 생각나는 사람, 상 받았을 때.
가장 생각났던 사람은 아마 교수님이었던 것 같아요.
음. 교수님, 아,
네, 이조일 교수님 덕분에 또 위촉연구원도 하게 된 거고 되게 추천해 주셔서 간 거였거든요.
음, 아, 음, 음,
지원을 한 거였는데 그래서 그 덕에 또 경-, 결과도 잘 나오고 또 논문에 대해서 피드백도 많이 해주셨거든요.
음, 아, 부모님이 생각난 게 아니고 교수님은.
그래서 뭔가 엄마 아빠랑은 이런 분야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하고 그냥 학교 다닌다만 알고 있으니까 기사가 막 이렇게 떴잖아요.
<laughs> 음, 아, 음,
학교에서 막 올려가지고. 근데 그거를 또 가족들이 본 거예요.
아, 아, 아,
인터넷에서 갑자기 떠가지고. 그래갖고 좀 난리가 났었죠.
맞아요. 일단 성공했다고. 아,
저도 교수님이 제일 먼저 생각났고요.
아, 가장 먼저 생각나는.
네, 그 저희 발표 자료도 계속 봐주시고 피드백도 계속 해주시고, 네,
음, 계속 해주시고.
어, 바로 전날까지도.
맞아요. 보내 메일로 보내주면 확인해 주시겠다고 하시고, 그리고 박사님, 그 저희 담당 박사님이 엄청 축하해 주시고 막 그 자료 실험할 때도 엄청 도움 많이 주셔가지고.
아, 아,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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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떤 점이 우수했던 것 같아요?
일단 피피티를 잘 만들었어요.
음. 아, 피피티.
완전 깔끔하고 원래 그 제가 이번에 쓴 논문 내용이 그 에이알 기기에 대해 들어가는 그 디스플레이 밝기 내용이었거든요.
음, 깔끔하게. 음, 음, 아, 음,
근데 그게 좀 부족해요. 지금 개발된 제품들은.
음, 음,
근데 거기서 되게 엄청난 높은 휘도를 내는 디스플레이를 만들었거든요.
음, 아, 아,
그래서 그게 되게 그 좌장님도 엄청 높게 사신 것 같더라고요.
음, 아, 음, 잘하셨, 잘하셨군요.
그 발표도 떨었다고 했는데 잘했어요. 어, OLED 위에 양자점 올려서 색변환층 하는 거 연구했는데 좀 full, full color 디스플레이 색순도 좋, 좋게 만드는 연구를 진행했는데, 예, 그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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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군요. 가 뭔지를 모르는 학생들이
는 어, 그동안 각자 연구원들, 연구하는 사람들이 지금까지 연구했던 거를 발표해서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하고 그렇게 자기 지식들을 넓힌, 넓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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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유기 발광 소자?
네.
어, 그게 핵심 기술이라고 어, 얘기를 들었는데요.
네. 유기발광 소자는 그 올레드라고도 부르는데요.
음, OLED.
네. 그 네네.
OLED 티비 하는 OLED. 아,
OLED 티비도 좀 요즘 많이 나오는 추세고 핸드폰에도 지금 거의 다 올레드가 들어가 있거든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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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래서 그게 다 빛을 발광해내는 소자예요. 근데 엘이디는 자체 발광을 하는 소자가 아니거든요.
음, 음, 자체, 음,
그래서 좀 무, 크기도 무 크고 무겁고 좀 그런데 그 올레드는 자체 발광이 돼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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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스스로, 아, 스스로, 음,
자기가 혼자 스스로 빛을 내는 소자라서 또 경량화도 쉽고 또 명암비도 높고 그리고 선명하다는 장점이 있어서 많이들 쓰는 추세예요.
음, 음, 음,
휘도가 높은 올레드를 만들었다.
시도가 높은, 맞, 인생의 목표는,
일단 대학원부터 마무리를 잘 하는 게 목표고요.
아, 잘 쓰고, 음,
좋은 곳에 취업하는 게.
좋은 곳에, 음,
임팩트 팩터라고 논문의 그 등급을 나누는 그런 게 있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조금 높은 데다 지원을 했는데 출판이 되는 게 첫 번째 목표고 그 다음에는 그렇게 커리어를 계속 쌓아서 저도 잘 취직하는 게 목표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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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그 많이 권유하시긴 했었는데 저희한테 그 역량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.
음, 음.
맞아요.
용량이 부족하다.
네, 영, 영,
역량,
용량, 용량.
영, 둘 다, 둘 다.
역량. <laughs> 개인의 역량.
내 역량도.
하여튼 뭐 짧은 시간 동안 감사했고요. 앞으로 여러분의 앞날에 화창한 태양이 비치기를.
아, 감사합니다.
어.
네, 감사합니다. 네.
감사합니다.